주글. 자, 안녕하세요. 주식클라쓰입니다. 아, 오늘은 이야기를 좀 해볼 거예요. 최근에 제가 삼성전자 시리즈를 계속 말씀을 좀 드렸는데 삼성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수급으로 좀 풀어드리고 있어요. 오늘은 외국인의 눈 가리기, 삼성전자 팔고 나머지 줍줍인데, 우리가 잠깐 시장부터 바로 보고 오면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시장은 지금 천천히 금리 인하 이후에 주가가 한 코스피는 한 오 거래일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 코스닥도 육 거래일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약간 염려가 좀 있었죠. 미국이 금리 인하하게 되면 뭐 오십 비피 인하하게 되면 뭐 어쩌다 저쩌다. 근데 결과론적으로 현재까지는 미국이 금리를 인하한 효과 자체를 증시는 조금 조금씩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투자를 하다 보면 이렇게 지수가 올라가는 거하고 또는 뭐 우리가 볼 때, 어, 수급을 보는 거하고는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어쨌든 외국인이 매일 팝니다. 가운데 화면이 이제 외국인의 매도인데 가만히 보시면 실제적으로 뭐 오늘도 한 칠천억 정도를 팔았고요. 오늘은 구월 이십삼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팔월 이십삼일부터 한 달 동안 이렇게 만 한 달 동안 계속 팔았어요. 빨간 날짜가 한 두 번 정도 있었죠. 두 번 정도 말고는 쭉 팔았는데, 제가 그래서 최근 한 달 동안 구월, 팔월 이십삼일부터 이렇게 쭉 팔길래 요 당시는 상황 자체가 팔월 이십삼일 정도면은 대략적으로 뭐 모간 스탠리 그 매도 리포트도 있고 할 때, 할 때긴 한데 복합적인 게 없잖아 있었겠죠. 어쨌든 그런 걸 차치하고 또 구월 초순에 아주 급격하게 이천칠백에서 뭐 한 이백 포인트 빠지던 시기도 있었죠. 복합적으로. 예, 그런 거 다 차치하고 보면 한 달 동안에 외국인들은 대략 구조 오천억 정도를 팔았어요. 야, 한 달에 구조 사기도 힘든데 한 달에 구조 오천억 정도 팔았으니까 어, 요것만 놓고 보면 증시가 뭐 미국이 금리를 내렸는지 증시가 오르는지 우리는 전혀 알 수는 없어요. 근데 다른 한편으로 놓고 보면 이렇게 보면 주식을 할 수가 없죠. 한국 주식을. 근데 거꾸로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구조란 금액을 파는 동안에 뭘 많이 팔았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아까도 봤지만 팔긴 팔았는데 시장은 물론 이제 팔월달 수준의 지수는 아니에요. 그쵸? 팔월달 아까 팔월 이십삼일이면 대략 이천칠백 선에 있었고 지금 이천육백 선이니까 아직 올라가야 된다면 백 포인트 정도가 지수는 올라가야 되는데, 사실 종목들 흐름을 놓고 보면 지금 이 과정에 지수가 이분의 일밖에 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바닥을 찍고 많이 올라온 종목도 많죠. 그래서 어, 구동 기간 동안에 도대체 구조를 팔았는데 그, 그 데이터를 역으로 이용하면 어떨까요? 삼성전자를 칠조 칠천억을 판 거죠. 하이닉스를 일조 팔천억을 팔았어요. 합산하면 뭐 대략 윤곽적으로 구조, 어, 한 오천억 정도가 되겠네요.
그럼 우리의 투자 아이디어는 뭐지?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좀 몇 반복적으로 정리해 드리고 있는데, 삼성전자 주주 입장에서는 어쨌든 외국인의 매수가 주가가 바닥을 논할 수 있을 거고, 하이닉스 입장에서도 일정 부분 걸을 수가 있는데 하이닉스는 삼성전자보다는 약해요. 그렇죠? 물론 이제 금액에 파격을 맺습니다만은, 그리고 실제적으로 최근 한 달 동안 외국인이 판 종목들을 이렇게 눌러보면 약간은 몇 개 종목을 빼고 나면 사실은 시장보다 강했던 종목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삼성전기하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거래 정지고요. 삼천당제약도 여타 제약바이오보다는 세지 않았죠. 그러면 늘 반복적으로 드리는 이야기인데, 막 언론에서 외국인들 주식 많이 판다 그러고 삼성전자 많이 판다고 그렇게 이야기 나오면 이제 시장, 그런 시장하고 삼성전자는 분리를 해봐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화면처럼 보시면 왼쪽이 지금 매도쪽을 한번 눌러봤어요. 한 달 동안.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 기간을 동일하게 이렇게 팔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이십삼일까지 여러분들도 이제 혼자 홀 때 보면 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정보를 얻을 것도 있습니다만 또 배움을 위한, 배움을 위한 것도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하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것 자체가 특정 수급, 아까처럼 주식은 결과적으로 자기 게 돼야 되잖아요. 특정 수급의 어떤 이런 데이터가 있으면 물론 굳이 뭐 내가 이렇게 손수 데이터를 모으지 않는다 하더라도 갑자기 외국인이 많이 판다고 하면 이렇게 한번 기간도 검색해 보고, 자, 그래서 어쨌든 봤더니 어쨌든 외국인이 그 기간에 산 종목들을 봐봐요. 알테오젠, 그쵸? 산 종목들은 그래도 그렇게 팔월 이십삼일 주가보다 올라간 주가가 꽤 많아요. 제가 몇 개 누려보면 지금 열 개 중에 절반 정도 이상이, 그쵸? <laughs> 오른쪽 화면 보이시죠? 예, 절반 정도 이상의 기업들이 대부분 팔월 이십삼일 주가보다 올라가 있습니다. 그쵸? 강원랜드도 그렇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오늘의 투자 아이디어는 뭘까요? 실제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구월 중순이라 아직은 좀 그럴 수 있습니다만은 시장은 확연하게 뭐 눈가리까지는 아닌데 금리 인하를 위해 삼성전자에 집중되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시장을 보는 관점에서는 삼성전자만큼 홀홀 단신에 얻어맞고 있으니 삼성전자가 아닌 종목을 보면 되는 거잖아요. 너무 쉬운 이야기인가요? 언제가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은 외국인들이 다시 삼성전자만 사는 날이 오면 그때는 또 삼성전자를 보겠지만은 그게 아니라 다행스럽다면 다행스러운 게 뭐냐면 이 두 친구만 팔아주니까 골고루 팔면 더 피곤하죠. 근데 여기서 어떤 분들은 어? 이게 뭐 기아도 팔고 했지 않습니까? 상대적으로 <laughs> 비교를 해봐야 되죠. 파는 쪽은 칠조 이조예요. 나머지는 천억도 안 되는 애들이. 그럼 기왕이면은 이 두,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다 몰매를 막고 있으니 오히려 거꾸로 이렇게 칠조를 파는 동안에는 여기를 파는 게 칠조인데 여기서는 칠천억 아니 삼천억만 사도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내 투자 아이디어는 그런 거죠. 만약에 외국인 수급을 통해서 대형주를 분석하고 매매하기 위해서는 항상 습관적으로 반복되지만은 외국인이 사는 종목을 파는 종목 말고 외국인이 사는 종목인데 힘이 좋고 모멘텀이 충분하면 그 포트를 나의 가까이에 둔다. 그런 관점이죠. 근데 거기에 만약에 어떤 섹터들은 예를 들어서 어떤 섹터들은 뭐 기관의 매수도 들어온다. 그러면 오히려 이제 뭐 더할 나위 없겠죠. 예. 그리고 이제 그걸 가지고 요거는 지금 보면 엘에스 일렉트릭은 팔월 이십삼일의 주가와 지금의 주가가 거의 비슷하죠. 그럼 전력 인프라는 딱 그만큼, 엘에스 일렉트릭은 얼마만큼 딱 시장만큼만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거보다 조금 많이 오른 종목이 나의 버킷리스트에 들어가야겠죠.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이렇게 항상 주식은 뭐 정답은 없는데 상대적으로 비교를 해봐야 되는 거죠. 아까도 봤지만은 팔월 한 달 동안 요런 데이터가 나왔고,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실제적으로 시장은 그 지수 기준으로 팔월 중순에 중간값에 있었다면, 코스닥 또한 중간값에 있었다면, 내가 투자하고 내가 보유하고 체크해야 될 기업들은 최소한 이런 데이터가 올 때도 기왕이면은 그것보다는 높은 자리, 팔월이니까 그거보다 높은 자리, 그게 이제 그거보다 높은 자리, 그게 이제 어떻게 보게 되면 우리가 항상 시장에서 이야기하는, 항상 우리가 투자하면서 스스로에게 자문하는 주도주가 뭡니까에 대한 이야기가 될 거고, 만약에 시장과 똑같다면 굳이 같은 섹터 내에서도 같은 섹터 내에서도 조금 더 강한 종목에 집중을 해야겠죠. 항상 이렇게 원포인트 관점에서 말씀을 좀 드리는 이 작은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좋은 길잡이가 됐으면 합니다. 화이팅입니다.